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저는 오늘 성도와 주님의 연합이라는 제목 갖고 나왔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성도와 주님과의 연합이라는 제목을 들고 다니셨습니다. 연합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로지 주님을 위한 일에 믿음과 또 기도와 모든 생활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이 시간도 저희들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과 떨어진 생활, 주님이 임재가 없는 생활이 어떤 것인가를 잘 알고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끔 하게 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도의 복은 자원이 많거나 또 내가 잘났거나 또 아니면 남보다 특별한 이런 걸 가지고 있다 해서 정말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그 믿음이 최대로 좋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고, 그 믿음이 좋음으로 해서 주님이 임재 안에 있을 때 모든 일이 슬슬 잘 풀려나가는 것입니다. 정말 어제보다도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낫고 그 믿음이 날로 날로 장성해 가면서 신앙에서 진보가 있고 또 신앙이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할 때 우리 모든 문제는 저절로 해결됩니다. 또 내게 능력이 생기고 성도의 어디에 가서든지 승리할 수 있는 이런 정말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정말 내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과 반드시 연합할 때 이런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동에 선거하고 있는 한 선교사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어느 때가 제일 무서운가고. 그러니까 그 선교사가 하는 소리가 내 안에 하나님이 임재가 없다고 생각될 때 제일 무섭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계속 이렇게 느끼게 될 때는 세상 무서운 것이 없고 두려운 것이 없고, 내 앞에 난관이 어떤 난관이 있어도 헤쳐나갈 만한 용기가 생기고 지혜가 생기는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할 때는 눈앞이 깜깜하고 모든 것이 다 막혀있는 듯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고 모든 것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잘 느껴지지 않는다. 이럴 때는 벌써 세상으로부터 은밀한 죄를 자꾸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가 쌓여나가면 우리가 헤어날 수 없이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회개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나가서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가 없이 하나님이 권속하에 있지 않으면 흐랑망탕한 생활을 하게 되는데, 정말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계산될 것이 하나도 없는 이런 삶을 놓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카이로스가 아닌 크로노스의 이런 시간인데, 우리가 카이로스는 뭐이고 크로노스는 뭐인가? 크로노스 할 때는 우리 뭐인가 연대적인 시간의 뜻을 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2018년이 지나가면 2019년이 되고 2019년이 되면 지나가면 2020년이 되듯이 연대적으로 흘러가는 인간들이 살아가는 시간 그대로를 말해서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카이로스는 뭐인가? 하나님이 이 땅을 창시하시고 창조하시고 또 시간까지도 창조하신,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관리하여 온, 쭉 관리하여 온 하나님의 시간을 놓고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처럼 하나님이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과 연관이 없는 이런 삶을 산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여기 탕자를 놓고 보면 정말 자기 분깃을 받아가지고 아버지를 떠나서 잘 살 것처럼 떠나 나갔는데, 나가서 정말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돼지 먹이에 있는 쥐엄나무 그 열매마저도 먹을 것이 없어서 다 죽게 된 상황에서 정말 아버지를 생각하게 됐고 아버지 품으로 돌아옵니다. 그때부터 아버지의 권속하에 있고 아버지께서 그 탕자를 통제하게 된, 쉽게 말하면 아버지 임재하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때부터 신분도 올라가고 재산도 늘어났습니다. 우리 그 아버지께서 탕자가 돌아오게 되니까 어쩝니까? 제사옷을 입히고 반지를 끼우고 내 아들이라 품어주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처럼 인간 생활에서 정말 병들고 시들었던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되고 재생되는 정말 이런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연합할 때는 반드시 그 임재의식이 내 마음에 생깁니다. 그런데 연합의 전제 조건이 뭐인가? 내 자아를 죽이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가 주님과 연합하겠다는 이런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내 자아가 그대로 살아남아서 무슨 일을 해도, 혹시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억울하고 분하여 원통하고 분했던 걸 하나님 앞에 막 토설하면서 나는 이만저만 이만저만 잘했는데 상대방이 이만저만 못했는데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한 발 멀리 물러서서 나 자신을 돌아보면 나에게도 잘못이 있더라 이겁니다. 예. 그래서 나는 다 잘한 것 같지만 돌아서서 보면 잘못이 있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때는 조그말 때를 생각해 봅니다. 저는 집에서 막내로 자라면서 모든 것이 나한테 다 그래서 으뜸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의견이 많고 뭔가가 성에 차지 않아서 맨날 그 엄마한테 뭔가를 토설을 합니다. 그런데 엄마는 어떻습니까? 한 가정을 유지하면서 내 자식이 내뿐만이 아니라 여러 자식을 둔 부모이고 또 그 위에 정말 형제들도 있고 또 그 위에 부모들이 있고 이러니까 모든 것을 공평하게 생각하고 공평하게 하려고 하는데 내 생각에는 항상 그 부모의 모든 사랑을 내 혼자 독차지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의견이 많고 부모 앞에 맨날 토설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더라 이겁니다. 우리 역시 같습니다. 응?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내 속에 있는 그 더럽고 추악한 모든 자아를 다 버려버리고 정말 진심으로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내 마음에 모신 주님과 연합해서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갈 때 우리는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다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렇고 또 세상을 살아갈 때도 그렇고 정말 나 자신이 그 월등함보다 다른 사람이 모든 것을 다 내세워줄 줄 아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고 정말 남을 나보다 더 사랑하고 정말 이렇게 나 자신을 죽이고 누구하고 말다툼을 하더라도 내가 먼저 내가 이겼다고 생각할 때 그건 진 것입니다. 내가 먼저 그 사람보다 지고 죽었다고 생각할 때 나는 이득을 얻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는 거 아닙니까? 난 항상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걸 인식해야 되고 내 속에 계신 예수님이 나를 인도한다는 것을 인식해야 되고 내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걸 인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아를 죽이지 않으면 내 속에 있는 예수님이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그릇 속에 예수님을 모셔놓고 질그릇을 단단하게 묶어놓고 있으면 예수님이 나타납니까? 그 질그릇을 반드시 깼을 때 그 속에 예수님이 나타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내 속에 모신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라도 내 자아를 죽이고 내 마음을 예수님과 똑같은 마음으로 남을 사랑하고 이웃을 돕고 정말 봉사할 줄도 알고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에 나가서 할 때 어떤 사람들이 기독교 사람들이 더 악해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독교 사람이 더 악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그 모습을 세상에 내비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했던 그 모든 사랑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서도 행함이 없음으로 해서 정말 이런 소리를 들을 때가 있는데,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정말 세상 사람들로부터 예수 믿는 사람이 달라. 응? 정말 저 사람들을 본받으면 잘 될 거야. 이런 소리를 들으면 저절로 우리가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 저절로 전도가 되게 되고, 그 사람들이 나 저 사람이 정말 예수 같은 정말 마음이 선하고 예수를 믿는다더니 저렇게 변했다. 나도 한번 따라가서 저 사람처럼 돼볼까. 이렇게 하고 따라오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도 정말 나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내 속에 예수를 드러내려고 애쓰고 그 예수님이 본을 받아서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정말 영원토록 예수님과 연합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려면 오로지 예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선 사람, 믿음이 성장한 사람, 정말 믿음으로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이상입니다.